좋은 운이 많이 치고 들어오는데도 어, 그걸 어, 좋게 이렇게 넘겼으면 좋겠어.
음.
경우만 잘 찾아가면 거꾸로 귀인이 발동이 돼.
음.
어, 내가 좀 마음을 좀 내려놓게 되면 귀인들이 도와주는 귀인들이 많이 있거든요.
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인천에 있는 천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육십사 세가 되신 우리 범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무불통신 제자라고 또 유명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선생님, 무불통신자라는 게 어떤 거고 선생님 어떻게 신내림을 받으신 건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물 통신자는 에, 내가 어, 이 화경도 다 보여주고요.
음. 음.
말문도 내 자신 스스로가 이 신명에서 그냥 터뜨려줘요.
음.
그리고 직성, 마음으로 그 사람 마음까지 다 알 수가 있는 게 무불통신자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양반들은 신내림 굿을 안 하고요. 음, 그냥 불려먹는 사람들이 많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여유가 좀 됐을 때, 어, 어떻게 보면 도둑굿이라 해야 되나?
음. 음. 음.
신명을 받들어주는, 어?
음.
위하는 그런 어, 정상 한번 들여주면 잘 불리는 제자가 바로 어, 무불통신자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도 또 무불통신자시고 또 신점 영 점으로만 점사를 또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뭐 신점, 신점 아니고 철학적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
음.
점이 안 나와. 점이 안 나오고 그걸 뭐 알지도 못하고 외우지도 못하게 하니까 신명에서 어, 연금을 주신 그 말씀 주신 그걸 그대로만 행하면 거의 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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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오늘 제가 또 신점 영 점으로 바라봤을 때 육십사 세 우리 범띠분들 운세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네. 네.
일단 선생님 지금 느껴지시는 대로 또 말씀해 주시면 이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좀 어떤 삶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보여지시나요?
네. 자, 임인생 범띠들이 참 강하고요.
음. 음.
누구한테 실수를 안 하는 성격이에요. 그리고 까다로워.
음. 음.
임인생 범띠들이 남자나 여자나 굉장히 경우가 바른 분들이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너무 경우가 바르다 보니까 미움살 보는 사람들도 많아.
음. 음.
그리고 내가 나야.
음.
그러니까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요.
음.
누구한테 꺾이지 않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부부간에 이별수도 많이 났고요.
음.
그래서 힘들어했던, 그리고 또 인덕이 없어.
음.
응? 인덕이 없다 보니까 부부간에도 많이 헤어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부부간에도.
예, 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 조금 인연의 운기에서 좀 많이 약하게 보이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그렇죠.
음.
자기가 강하다 보니까 여자들, 특히 여자들이 강해요.
음.
인생들이 똑똑하고 비상하고 강하거든요.
음.
강한데 그 강한, 응? 어떻게 보면 여성다운 것 같으면서도 남자 같은 성격이야.
음.
그리고 어, 까다로워. 좀 예민하고 까다롭기 때문에 요만큼 말 실수 잘못해도 어, 그걸 가지고 가만히 그냥 넘어가는 성격이 못 돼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다툼이 많아.
아, 좀 확실하신 분들이구나. 아.
음, 다른 사람하고도 그렇고 부부간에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쉽게 말하면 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어, 그런 조건인데도 굉장히 강하게 너무 강하게 가다 보니까 파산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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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혼한 사람들.
음.
그래서 내가 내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굉장히 많고 외롭고 쓸쓸합니다.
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똑똑하면서도 실패가 많이 본 사람들이 임인생 범띠예요.
음. 아, 그러면은 우리 임인생 우리 범띠분들 이분들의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은 사람과의 다툼이 좀 있을 수 있어도 약간 뭔가 내 사람이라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완전 또 다 헌신하시는 분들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 양반의 의리들이 있어요.
음, 음,
임인생들이. 한번 내가 딱 사귀고, 어?
음,
내, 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다.
음,
음, 뭐 애정관계 말고요.
음, 음,
대인관계에서 내가 좋아한다면 일편단심 민들레로 그 사람하고 어, 교류가 굉장히 강하게 뻗치는 사람이 굉장히 임인생 범띠인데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의리가 좋아요.
음, 음, 음,
의리가 좋다 보니까 누구한테 미운 사람은 잘 안 받아.
음,
예, 다 이쁘게 보거든요.
아, 음,
근데 이제 경우에 틀리고 어, 자기 생각이 틀리면 예민한 게 또 꽂혀 있어요.
음, 음,
꽂혀 있다 보니까 그걸 따져야지 내가 속이 시원해.
아, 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걸 따져가지고 해결을 다 끝나야 마음을 비우는 예, 그런 분들이 임인생인데 리더십이 굉장히 강합니다.
음, 음,
예, 여자들도요.
아, 음, 음,
꼭 앞장서서 내가 리더 해가지고 나가는 힘이 굉장히 강해서 어, 어떻게 보면 임인생한테는 말이나 예절이나 이런 게 경우가 잘 맞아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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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으면 한번 꽂혔다기면 골치 아픕니다.
음.
음, 음, 성격이요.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또 장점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또 호랑이띠잖아요.
네네.
육십삼 세 우리 범띠분들 좀 어떤 장점들을 좀 많이 가- 가지고 계실까요?
장점이라 그러면 응, 굉장히 고생 많이 했지만 장점이라 그러면 남을 잘 보호해주는 게 장점이에요.
음, 음, 음,
응?
음,
쉽게 말하면 자기도 힘든데 남을 위해서 또 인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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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정이라고 봐야 되, 되죠. 남을 많이 도와주는 그 인정스러운 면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마음에 들었다기면 어떻게 보면 자기 거 빼놓고도 다 퍼주는, 어?
음, 음, 음,
다 퍼주고 도와주는 그런 분들이 임인생 범띠들인데 이 양반들이 퍼주고 나가서 후회는 안 해요.
음,
그리고 강한 면이 있기 때문에 후회하거나 뭐 그런 음, 쫀쫀한 그런 마음은 없어요.
음, 음,
예, 남자나 여자나.
아, 음.
예, 그래서 이 임인생들이 어떻게 보면 존경스러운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죠.
빈틈이 없으니까 남한테 절대로 빈틈 없고 실수 잘 안 합니다.
멋있는 분들이네요.
음, 그런 분들이에요.
음, 멋있는 분들이네요, 정말로. 아, 정말 어떻게 보면은 나를 불태워가면서 주변을 위해서 희생하며 살아오셨던 분들이다.
그럼요. 예, 보시하는 성격이거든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게네요. 아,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또 외로움이라든지 고독함 이런 것도 많겠네요.
음. 네, 그렇죠. 이 양반들은 그 강한 면만 좀 내려놓으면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또 이 재물복도 있어요.
음.
임인생들이 재물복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성급하게만 안 나서면 편안한 가정을 이끌으면서 여러 사람을 상대하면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음. 음.
이 양반들은 똑똑하고 어떻게 보면 선생님 같은 성격이야.
음. 음. 음.
선생님 같은 남을 많이 배려하면서도 가르쳐주는, 어?
음.
가르쳐주는 리더십이 굉장히 강한 분들이다.
음.
음, 이 양반들이 굉장히 잘 살게 되면 좋은 분들이에요.
음. 아.
예, 예.
아. 그러면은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올 한해 을사년에 이 변하는 운기에 이분들 전반적인 운세가 어떻게 보이시는지 또 신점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을사년에는 임인생들이 조금은 조심해야 돼.
음.
말이나, 어?
음.
시비, 송사, 관재 이런 게 조금 많이 걸려 들어가요.
음.
그래서 임인생들이 예, 고생도 많이 했지만 올해는 좋은 운이 많이 치고 들어오는데도 어, 그걸 어, 좋게 이렇게 넘겼으면 좋겠어.
음. 음.
그렇지 않으면 별말 안 하는 걸 가지고 어, 관재 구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육십네 세 사자가 별로 좋지가 않아.
음.
아홉 수하고 사자는 안 좋거든요.
음.
꼭 사자라 그런 게 아니라 올해 별 좋은 운은 아니에요.
음.
음, 뱀하고, 음, 뱀하고 범하고 별로 안 좋아.
음. 음. 음.
음, 상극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런 해운을 맞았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매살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러나 경우만 잘 찾아가면 거꾸로 귀인이 발동이 돼.
음.
어, 내가 좀 마음을 좀 내려놓게 되면 귀인들이 도와주는 귀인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 양반들은 굉장히 똑똑하면서도 인덕이 원래 없어요.
오. 음.
이 양반들은 다 뭐 그렇지만 부모 덕이 없고 형제간 덕이 없어.
네. 음. 음.
그러다 보니 사회, 사회성의 덕은 있어요. 그래도 지인들이나 사회에 나가면 그래도 알아주는 리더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인정을 받는데 인덕이 없다는 말은 부모하고 형제를 얘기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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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식, 어?
음.
내 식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임인생들이 내 식구하고는 덕이 없어.
음.
응, 부모나 뭐 신랑이나 부인이나 이런 덕이 크게 없거든.
음. 음.
자식 덕도 그게 없다 보니까 임인생들이 올해는 조금 조심하고, 음, 음, 말 한마디를 좀 생각하면서 갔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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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마디 하더라도 한 번 더 생각하고 해야지 실수가 없어요.
음. 음.
이 올해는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싸울 수도 있고, 예, 구설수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음. 음.
심하면 관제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해운이니까 사자를 그렇게 우습게 보면 안 돼.
음. 조심. 음.
삼재보다, 삼재보다 더 무서운 게 사자예요.
음.
음, 육십넷이니까 예, 힘들어 갑니다.
네네네.
그리고 이 사람이 사자하고 아홉 수는 조심해야 돼.
아. 음. 아, 그런 건 조심을 좀 미리 해야겠네요.
음, 음. 예, 미리 가지고 좀 매사, 여기 뭐 어떻게 조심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도 매사가 자기가 마음을 좀 놔주는 게 좋아요.
아. 음.
그걸 끝까지 따지려고 파고들고 막 이렇게 하면 꼭 누가 시비를 걸어도 거, 걸게 되고 이상한 한 해가 될 겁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되면.
음. 아, 그런 건 조심을 좀 해야겠네요.
네, 조심해야 돼요.
아, 오케이.
음.
그래서 그래도 이런 것들만 잘 조심을 한다면 오히려 반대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귀인이 발동을 해서 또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렇지. 이것만 마음만 좀 풀어놓으면 내 성격대로 올해는 을사년은 내 성격대로 가지 말고 그래 네가 어?
조심할 것만 잘 넘어간다면. 음. 음. 음.
잘했다 하고 마음을 좀 비워주면 외래 복이 들어옵니다.
음.
어, 복이 들어와가지고 외래 내가 하고자 하는 어, 모든 매사가 다 거꾸로 피어나가는 그런 한 해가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마음을 비워줘라.
음. 네. 음.
올해는 어?
음.
마음 비우고 뭐 좀 음? 마음에 안 맞는 게 있더라도 따지고 들지 말고 그냥 그래 자기네가 해결할 수 있도록 그냥 놔두면 음, 매사가 좋아지는 그런 한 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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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또 궁금한 게 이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이 정말 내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베풀었던 시간들이 많았던 거잖아요.
예, 많죠. 음.
이런 것들이 뭐 당장 올해가 아니더라도 이제 말년을 준비할 나이니까 말년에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보답을 받는 시간들이 좀 올 수 있을까요?
네. 예, 지금부터 이제 올해만 좀 조심하면 올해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음.
이 양반들이 삼재 다 겪고 나와서 이제부터 이제 피어나가는 형국이거든요.
음. 음. 음.
올해 내가 사자만 없어지면, 에?
음.
을사년만 없어지면 내년서부터는 괜찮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올해서부터 이제 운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 올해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음. 음.
노후에는 괜찮아요.
음.
이 그래도 타고난 재복들이 있, 가지고 있어요.
음.
이민생이. 그 이민생들이 부자 된 사람 많아요.
음. 음.
생각보다 자기 계산이 잘 맞아가지고 그 계산대로 들어가가지고 성공한 사람 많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잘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민생들이.
음.
근데 한 오십 퍼센트는 내 고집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만 조심하면 이제 올해부터 운이 붙었으니까 내년서부터 괜찮아요.
음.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좀 말씀해 주신 것 자체가 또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네.
또 개별적으로 본인의 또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게 되면은 같은 이 육십사 세 범띠라고 하더라도 다르게 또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아, 그럼요. 직접 와서 시간 있으면 또 거리상 가까우시면 직접 와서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게 볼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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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 상담은 어딘가 모르게 음, 시간상 너무 길게는 못하니까 거기 좀 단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
음. 음.
직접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